김치를 먹지 않는 오빠. 엄마는 그런 오빠를 위해 계란, 소시지, 오뎅을 해줬다. 나물을 먹지 않는 오빠. 그런 오빠가 없는 날이면 엄마는 나에게 무, 채, 김치, 나물을 잔뜩 싸주셨다. 네 오빠가 없어서 편하다면서. 나도 계란 좋아하는데 말이다. 며칠 후 엄마가 저녁상을 펴라고 했다. 오빠 둘이서 둥그런 밥상을 마루에 폈다. 반찬들이 차려졌다. 엄마도 둥그런 상에 앉았다. 엄마는 큰아들에게 아버지 모시고 오라고 시켰다.
아버지 진지 드세요.
그러나 오지 않는 아버지. 엄마는 큰아들에게 다시 가서 모시고 오라고 시켰다. 큰아들은 동생을 보며 아버지 모시고 오라는 눈짓을 했다. 둘째는 귀찮아하며 아버지에게 가서 말했다.
아빠, 밥 드시래요.
그러나 역시 나오지 않는 아빠. 숟가락을 들지 못하고 배고파도 기다리는 아이들을 보며 엄마가 소리쳤다.
뭐 하는데 안 오는 거요? 빨리 안 오고 빨리 안 나와요?
그제서야 마지못해 안방문이 열렸다. 아버지는 나왔고 둥그런 상 중앙에 앉았다. 아버지가 숟가락을 들자 모두 숟가락을 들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